안녕하십니까. 주식시장의 큰 그림과 방향을 제시해드리는 러펀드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오늘 우리나라 증시 조금 좀 큰 이슈가 하나 있어가지고 좀 종목별로는 좀 혼란스러운 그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자, 화해 무드로 가고 있던 대북 이슈가 좀 뭔가 삐딱한 그런 분위기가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해결돼야 될 텐데요. 오늘 우리나라 증시에는 좀 부담을 크게 지우고 있는 듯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증시토크 주제를 뭘로 잡을까 이렇게 쭉 고민을 하다 보니까요. 대북 이슈는 워낙 많이 다뤘고 지금 불확실성도 갑자기 생겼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갑자기 논하기는 어렵고, 투자 원론적인 측면에서의 조언을 오늘 증시토크에 잡았습니다. 자, 그것은 무엇이냐? 자, 장기 수익률을 높이기 위한 몇가지 방법입니다. 자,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보통 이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주식 투자하면 단번에 엄청난 수익률, 상한가 한번 먹으면은 10몇 프로, 30% 이렇게 버는 거 아니냐, 그런 기대감을 가지신 분들이 참 많은 것이 사실이지요. 자, 그런데요, 주식 투자란 것이 그렇게 해서 큰 수익을 내면은 다행입니다만, 자, 중요한 것은 무조건적인 높은 수익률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우리가 수익률을 높여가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자, 이를 위해서는요, 여러 가지 방법들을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 고민 하나하나들이 마치 이제 알알이 모인 그 어떤 모래알들처럼 그 하나하나는 작지만 그게 쌓이고 나면요, 엄청난 수익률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작더라도 가능성을 높여가다 보면은 장기 수익률은 크게 높아진다라는 것이 오늘 글의 주제입니다. 자, 1년에 1%, 2% 또는 3%포인트 시장 대비 조금 높은 수익률을 만들려고 한다면요, 일반적으로는 그거 간에 기별도 가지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만, 요게 이제 1, 2년 단위에는 미약한 수준이지만 10년, 20년, 더 길게는 30년 이렇게 지속되다 보면요, 이게 복리의 효과에 의해서 자산 증가가 엄청난 속도로 빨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노력들, 작은 숫자 하나하나 높일 수 있는 그러한 고민들을 할 필요가 있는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만 오늘은 증시토크에서 네 가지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배당금을 재투자하려는 노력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우리 이제 배당금을 받게 되면 매년 초 되면은 12월 결산법인들이 대부분 이제 배당을 하면서 봄에 배당금이 많이 들어오죠. 자, 배당금이 들어오게 되면요, 이게 배당 수익률이 실제 따져보면 시장 평균이 한 1.5, 많이 쳐서 2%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세후 수익률은 1% 초반에서 1% 중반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냥 꽁돈으로 보이고 용돈처럼 보이다 보니까 그냥 써버리시거나 그냥 허투루 녹여버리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지 말고요. 그 돈을 재투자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성과는 어떨 것인가? 자, 이를 위해서 오늘 증시토크 전반적으로 참고하는 자료입니다만 거래소 사이트에 지수 관련 페이지가 또 따로 별개로 있습니다. index.kr.co.kr이 있는데, 자, index.krx.co.kr. 예, 제가 잘못 발음한 것 같습니다. 한국거래소 내 지수 관련 사이트. 그 페이지에 보면 다양한 전략 지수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게 되면요, 코스피 200 지수도 있지만 코스피 200 총 수익 지수라고 해서 코스피 200 NTR, Net Total Return, 예, 배당 수익률까지 포함한 코스피 200 지수란 의미입니다. 자, 이 지수는 2011년 초부터 해서 산출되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자료를 보게 되면요, 이 빨간색 선이 자, 예, 코스피 200 NTR 이고 파란색 선이 코스피 200 기준입니다. 자, 코스피 200 지수에 비해서 살짝이지만 높은 수익률을 한 7년 한 4개월 동안 만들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요 기간 동안에 보게 되면요, 코스피 200 지수는 대략 한 15%, 코스피 NTR은 이보다 10%포인트 높은 25.66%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것을 연환산으로 바꾸게 되면은 코스피 200은 1.9%의 연환산 수익률, 그에 반해서 코스피 200 NTR은 3.2%로 대략 한 1.2%포인트 정도 배당 수익률을 재투자한 투자 성과는 더 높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별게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10년이면요, 자산이 증가하는 그 차이가 12% 차이가 납니다. 예를 들어서 10년 뒤에 자산이 예를 들어서 많이 올라서 뭐 100으로 시작했던 게 1000이 됐다. 어휴, 계산상 편의를 위해서 그렇게 계산하겠습니다. 그러면요, 자, 요 기준으로 1.2%포인트씩 더 높은 수익률을 만들면은 10년이면 12%. 예. 그러니까 1120이 됐겠죠. 좀 뭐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요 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만, 이게 20년이 되면은 27%, 30년이 됐을 때는 43%. 예. 1000이어야 될 게 30년 뒤에는 뭐 1430. 이렇게 자산이 크게 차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작은 차이지만 시간이 갈수록 이건 엄청난 차이를 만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런 노력도 해볼 수 있습니다. 요걸 이제 그 스마트 베타라고도 볼 수 있는 전략인데요. 이건 뭐냐? 배당 수익률이 높은 포트폴리오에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자, 이 코스피 200 지수에서 자, 50종목을 추려내는데 배당 수익률이 높고 변동성이 낮은 50개 종목을 추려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지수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2005년 초부터 해서 현재까지 그 수익률이 그 해당 페이지 KRX 지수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자료를 보게 되면은 2005년 초부터 해서 어제까지, 최근까지 13년 4개월간 예, 코스피 200 고배당 지수는 207%, 거의 한 3배 넘게 자산가치가 증가한 셈입니다. 그럼으로써 연환산 8.8% 수익률을 만들었고요. 이에 반해서 코스피 200 지수, 오늘의 중요한 기준 지수죠. 코스피 200 지수는 연 7.8%의 성과를 만들었습니다. 자, 1%포인트 이상 고배당 수익률을 내는 포트폴리오로 꾸렸을 때 수익률이 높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앞서 언급드린 대로 엄청나게 큰 성과는 아니더라도 조금이라도 더 높일 수 있는 팁을 찾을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노력을 하실 필요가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주기적으로 리밸런싱 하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드린 한국거래소의 지수 관련 페이지들, 거기 있는 지수들을 쭉 보게 되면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주기적으로 종목을 바꾸거나 주기적으로 정해진 규칙대로 비율을 쪼르륵 맞춘다는 겁니다. 1년이 됐든 6개월이 됐든 혹은 3개월이 됐든, 이렇게 해야 될까요? 3개월이 됐든 주기적으로 비율을 맞추거나 새로운 종목으로 바꿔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주기적으로 리밸런싱을 하게 되면요, 어떤 효과가 있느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고가권에서 일부 매도를 하겠죠. 비율을 맞추는 과정에서 많이 올라간 종목은 촉 매도, 그리고 오히려 주가가 빠진 종목은 일부 추가 매수해서 비율을 맞춰주고, 이런 모습이 나타내고, 경우에 따라서는 신규로 새로운 종목이 기준에 맞게 편입이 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요, 간접적인 저가 매수, 고가 매도, 우리가 생각하는 화려한 저가에서 딱 사고 고가에서 확 팔고 요건 아니더라도 간접적으로 <clears throat> 일부 가격이 낮은 종목을 싸게 사고 조금, 그리고 가격이 높은 종목은 일부 매도하면서 간접적인 저가 매수, 고가 매도를 하면서 투자 철학의 핵심인 BLASH, Buy Low and Sell High를 구현하면서 장기적인 투자 성과를 높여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산 배분 전략을 꼭 병행하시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어요. 장기 수익률을 만드는데요, 이게 수익률 변동이 확 막 이러면요, 사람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저변동성 또는 가치 투자 지표 이러한 스마트 베타라든가 전략적인 투자 방법을 사용하더라도 2008년 금융위기 같은 상황이 오게 되면 주가지수 빠지는 것보다 더 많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 그런 모습이 나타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산 배분 전략을 꼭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안전자산 일정 부분, 그리고 위험자산 일정 부분을 투자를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게 뭐 효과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자, KRX 페이지에 또 보면요, 자, 주식 국채 혼합 관련한 주식형 지수가 있습니다. 이 지수는 7대3, 70대 30, 주식의 70, 그리고 30%는 국채 투자했을 때라고 가정을 하고 지수를 산출한 거예요. 자, 이거를 이제 코스피200 지수랑 비교를 해보게 되면요. 자, 2010년 1월 초부터 해서 최근까지 총 수익률은 뭐 둘 다 42%로 40%대 초반으로 비슷비슷합니다. 조금 주식국채 혼합 전략이 조금 더 높아요. 42%. 그리고 코스피200 지수는 40.9%로 한 1%포인트 더 높습니다. 뭐 상가 자체는 아주 뭐 절대적으로 높은 건 아니에요. 다만 그 수익률의 변동성을 보게 되면요.
자산배분 전략을 사용한 지수의 일간 수익률의 표준 편차는 0.698%, 대략 한 0.7% 정도 됩니다. 그런데 코스피 200의 일간 수익률의 표준 편차는 1% 정도예요. 대략 한 30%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이죠. 자, 이 정도면요, 시장이 크게 폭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수익률을 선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30%는 안전자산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반토막이 난다고 하더라도, 지수가 반토막이 난다고 하더라도 30%대 중반 내지 30%대 후반에서 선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주가 지수가 반토막 나면요, 견디지 못합니다. 다 포기합니다. 전략이고 뭐고, 아, 내가 왜 이렇게 투자를 했을까라면서 아무리 좋은 투자 전략을 사용했다고 하더라도 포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산배분 전략을 써서 수익 손실을 어느 정도 선방하게 되면요, 견뎌내고 오히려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산배분전략 무엇보다도 꼭 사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작은 노력, 큰 건 아닙니다. 여러 가지 개념들, 연구 자료들 활용하다 보면요, 작은 노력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렇게 같이 엮어갈 수가 있어요. 이러한 이제 과정을 거치게 되다 보면요, 어느 순간에는 제법 큰 그 수익을 연간으로 만들 수가 초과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5%, 10% 이상의 초과 수익률도 만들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자, 이게 10년, 20년 복리로 누적된다 한다면은 그 파급력은 엄청나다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은 이게 귀찮다는 이유로 포기하세요. 하지만 원칙을 지키시는 분들은 그 성과를 톡톡히 누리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게 실감이 나지 않으시겠지만 10년, 20년 시간이 갔을 때요, 주가 지수가 등락 속에 제자리를 간다 하더라도 이러한 작은 노력을 병행하신 분들은 등락이 같이 진행되더라도 수익률은 꾸준히 올라가고, 이런 거를 무시하시고 그냥 매매하신 분들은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경험해 온 것처럼 꾸준히 우하향하는 그러한 곡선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는 투자 전략에 관한 이야기로 이야기를 드렸고요. 자, 항상 강조드립니다만 우리 시청자님들의 좋아하기, 구독하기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좀 손목이 좀 안 좋아서 파스가 <laughs> 영상에도 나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노력하는 만큼 시청자님들도 알차게 봐주셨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내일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